굿모닝 삼육오 통성경 시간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써보낸 고린도전서 말미에 연보에 대하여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라는 당부를 했었습니다. 그것이 고린도 교회 내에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를 부탁한 것인데, 고린도 성도들이 바울이 겉으로는 자비량 사역자인 척하면서 결국 사람, 사람을 보내서 돈을 걷어간다고, 자신이 쓸 사역비를 걷어간다고 오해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바울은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고 전제한 후 지난 시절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어떤 고난을 당했는지를 솔직하게 털어놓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성경 고린도후서 십 장에서 십삼 장까지 읽겠습니다.
제삼백삼십사 일 고린도후서 십 장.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하지 않게 함이라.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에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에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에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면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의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를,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고린도후서 십일 장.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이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 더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탈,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에 막히지 아니하리라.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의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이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강주리를 타고 들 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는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내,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한 게 부족하게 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 보라, 내가 이제 세 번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하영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운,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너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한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고린도후서 십삼 장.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혔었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엄하게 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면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바울의 사도직 논란은 고린도 교회에서 낮은 자세로 임했던 사역 방식에 대한 오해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부터는 바울 자신의 사도직에 대한 변호가 적극적으로 시작됩니다. 갈라디아 교회에서 있었던 바울의 사도직에 대한 논증이 주로 정통성에 관한 것이었다면 고린도 교회에서의 문제 제기는 낮은 자세로 사역했던 사역 방식 때문에 받았던 오해로부터 출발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오해 앞에서 바울은 이제 담대한 자세로 대하겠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이 자신에게 담대하지 않다고 말한 것에 대해서 자신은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성도들을 대한 것이라고 변호하면서 자신은 계속 그렇게 오해하더라도 그렇게 하기를 바란다고 말합니다. 바울의 유순한 모습에 대해 고린도 교인들 중에는 바울이 연약한 사람이라고 폄훼하는 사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 어떤 성도들은 바울의 편지에는 힘이 있지만 그 외모와 말은 신통치 못하다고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즉 바울의 육신적으로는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과정을 거치면서도 복음 전도를 지속할 수 있었던 힘은 자기 육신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임을 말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약하고 말이 시원치는 않다는, 시원치 않다는 비방에 대해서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도직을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교회를 위해 수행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은 고린도 성도들의 칭찬으로 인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칭찬을 받음으로 결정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 바울은 영적 체험을 말하며 자신의 사도직을 증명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자신의 사도직을 증명하기 위해 자신이 경거, 경건한 또 신비한 체험과 계시를 받았던 것을 얘기합니다. 즉 셋째 하늘에 다녀온 이야기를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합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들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아멘. 이는 자신의 사도직을 증명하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자신의 체험을 자랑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의 자세한 체험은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덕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같은 자랑은 어리석은 것이라는 처음 의견을 다시 말하면서 약한 것들 외에는 자신은 자랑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힙니다. 사실 그동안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 중에 바울이 과연 영적인 체험을 했는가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영적인 체험이 없는 자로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쩔 수 없이 자신이 얼마나 큰 영적인 체험을 했는지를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사람들 앞에 드러내고 싶은 것은 자신의 연약함이요 바로 그때 나타나는 하나님의 강함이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보다 자신이 높임을 받게 되는 것을 우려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신비한 체험은 자신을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로 사용되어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이 교만해지지 않도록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고 밝힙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자신이 사도들이 마땅히 받아야 하는 도움을 받지 않은 것에 대해서 용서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다른 교회에게 행한 것과 비교해서 공평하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바울의 지나친 배려와 헌신으로 자비량 선교를 한 것이 고린도 교회에게 오히려 오해를 가져왔던 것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 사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자신의 세 번째 방문 계획을 알리며 그때까지 회개하라고 권고합니다. 바울은 그동안 자신을 책망했던 사람들을 책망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 중에서 누군가가 구제 헌금을 모으는 자신을 속임수로 행하고 개인적인 이득을 취하는 자로 모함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방문할 때 그것에 대한 증거를 댈 것을 말하면서 자신과 구제 헌금 위원들의 결벽을 밝힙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이 이 어, 자신의 이 변명이 교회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다시 고린도에 방문했을 때 그때에는 고린도 성도들이 변화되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죄 지은 자들이 회개하기를 바라면서 만약 자신이 방문할 때까지 회개하지 않는다면 징계를 피하지 못할 것이라고 엄중히 경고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음란과 호색과 파당의 죄를 짓는 것을 본다면 용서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이처럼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은 고린도 성도들이 다시는 죄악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권고하며 그들의 믿음을 굳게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스스로 자신의 믿음을 시험하고 증명하도록 권면합니다. 이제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고린도 후서를 마무리하면서 끝 인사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우리는 고린도후서 십 장에서 십삼 장까지 읽었습니다. 바울의 소원은 하나입니다. 고린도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라고 말할 정도로 열심히 자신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바울은 자신의 모든 것, 곧 그의 생명까지도 내어놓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고린도 성도들이 그러한 사도 바울의 진심을 몰라주고 거짓 사도들의 충동에 휩싸여서 바울을 오해하고 공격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의 마음을 힘들게 했던 고린도 성도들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사랑하는 바울의 마음은 마치 부모의 사랑과 같이 변함이 없었습니다. 바울은 혼신을 다해 이 편지를 쓰면서 고린도 성도들을 다시 만날 때 그들이 그리스도의 자녀다운 온전한 모습으로 새롭게 변화되기를 기대하며 글을 마칩니다. 그리고 바울의 간절한 기대대로 고린도 교인들은 결국 회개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사도 바울의 이 마지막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를 통해서 바울의 마음을 배워야 됩니다. 정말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목자들, 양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우리 이웃과 우리 교인들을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